와, 이 보니까 농공산업단지 안에 있어요. 탱크 보세요, 탱크. <laughs> 여기는 그 유명한 제주 맥주예요, 제주 맥주. 브루어리, 브루어리 투어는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까요. 그냥 샘플링만 해서 양조장에서 먹는 맥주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멋지게 해놨네. 오, 펍 분위기 어쩔 멋진데요? <laughs> 이야, 와, 양조장 투어도 하고요. 야, 부스도 되게 많이 팔어. 이야, 재밌네. 재밌어요, 재밌어. 가서 한번 볼까요? 와, 양조장 탱크가 엄청 크진 않아요, 보니까. 야, 라거를 안 만드니까. 야, 그리고 이쪽은 어, 패킹하는 저 공장이죠. 야, 멋진데? 어, 대충 분위기 이렇고요. 사람들 엄청 많죠? <laughs> 대낮에. 네, 맥주 받았고요. 아, 뭐, <laughs> 제주에일은 뭐, 너무나 잘 아니까. 아, 근데 이제, 예, 모르는 게 이 생활맥주 라거라는 게 있었어요. 그 다음에 이쪽은 그냥 꺼몽에일이라고 편의점에서 팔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펠롱에일. 그 다음에 요거는, 아, wheat ale. 이렇게 되는 거죠. 원래 이제 이렇게 이렇게 먹는데 페일 에일이라서 요거하고 이렇게 이렇게 먹는데 오늘은 원래 이제 안 먹어요. 근데 여기 네 개밖에 없어. 그러니까 샘플링으로 먹어봐야 돼. <laughs> 일단 요거부터 먹어볼게요. 라거부터. 어, 생활맥주예요. 색깔 좋죠? 오, 음. 아, 이건 말이 필요 없는 원샷이죠. 이야. 이야. <laughs> 독일 속담, 독일 속담 중에 맥주는 <laughs> 양조장 굴뚝 밑에서 먹는 게 가장 맛있다고 그랬거든요. 오, 그러네. <laughs> 어, 대단한데? 이게 캔, 캔입이 아니라 바로 라인에서 빼가지고 파는 거여가지고, 아, 맛이 달라, 맛이 달라. 그럼 이제 저 wheat ale부터, wheat ale 또 가볼게요. Wheat ale이에요. 우리 흔히 마시는 거죠? 와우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? 어떻게 이렇게 부드러울 수 있을까요?
캔으로 먹을 때 이 맛 안 나오거든요? 우와, 이야, 진짜 많네. 양조장 굴뚝 밑에서 먹어야 되는 게. 이야, 대박인데? 어우, 최고인데, 최고? 바로 가볼게요. 이 페롱에일, 펠롱 에일이죠. 이게, 이게 페일 에일이에요, Pale Ale. Pale ale이고요. Wheat ale은 말 그대로 wheat ale이고요. 자, 펠롱 에일 바로 한번 가볼게요. 와, 이게 신선도가 완전 차이가 나네. 이 캔입한 거 편의점에 사 먹는 거랑요, 이 맛은요, 어, 진짜 천지 차이네, 천지 차이. 아, 이게 어느 정도 차이라고 봐야 되나? 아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. 그, 어, 탄산의 의미보다도요, 소주 드실 때 보면 소주 딱 까가지고 바로 드시잖아요. 흔들어가지고 바로 드시잖아요. 그거랑 소주를 다 깠어. <laughs> 다 먹었어. 친구들하고 다 먹다가 마지막 소주잔 조금 남았어. 마지막에 n분의 일하고 또 한 잔 마시잖아요. 그 맛이랑 차이네. <laughs> 어, 신선도 장난이, 장난이 아닌데? 자, 마지막으로는 거몽에일이에요. 거몽에일. 거몽에일 한번 가볼게요. 아, 원래 이제 뭐 포터나 스타우트 이런 거 안 마시는데 여기 또 거몽에일 있으니까 한번 마셔볼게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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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이것까지 <laughs> 원샷이야. 대박인데 진짜? 이야, 아, 대단합니다. 대단해요. 어, 이 네 잔 중에 네 잔이 이제 wheat ale하고요. 어, 이게 생활 맥주예요. 그 다음에 펠롱 에일, 중간에 있는 거몽 에일 이렇게 되는 거죠. 네 잔 중에 최종 선택은요. 자, 최종 선택은요, 펠롱 에일이에요. 펠롱 에일. Pale ale이죠. 어, 정말 맛있어요. 이게. 이게 보면은 어, 이게 tasting하라고 잔을 세 개나 줬는데 어, 사실 의미가 좀 없어. <laughs> 아시다시피 잔이 이렇게 된 거는 바이젠 잔 같은 경우는 거품 때문에 이렇게 만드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튤립잔 같은 경우는 어, 체온 전달 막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와인처럼 그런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제주 에일 전용 잔이에요. <laughs> 입구가 살짝 닫혀 있어가지고 거품 나가지 말라고 이렇게 만드는 건데, 아, 뭐 전용 잔에다가 <laughs> 근데 이게 따르는 게 그래서 와, 이야, 멋진데? 오, 멋지죠? 최고인데요? 이야, 진짜 전용잔이긴 전용잔이다. 이거 잔 사가야겠는데? <laughs> 오늘의 선택은 펠롱에일이에요. 우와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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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최고입니다, 최고. <laughs> 여러분들, 제주도 오시면요, 여기 반드시 들리셔야 될 것 같아. 우리가 편의점에서 사 먹던 이 제주 위테일 이 아니에요. 와, 이 멋진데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, 구독. 자, 다 마셨고요. 아, 만 구천삼백 원에 아, 맥주 잔을 만들었어. <laughs> 잔 만드는 기능이 있어. 에이케이티비의 에이케이 채널에서 만들었어요. 어, 이건 만 이천 원 별도예요. 아, 좋습니다. 이야, 이거 진짜 제주도 살아야 될 것 같아. 너무 좋아.